휴대폰 컬트 손안의 신. 안녕하세요. 컬트썰입니다. 구독은 충전처럼, 좋아요는 데이터처럼, 알림은 와이파이처럼 꼭 켜주세요. 여러분 지금 이 영상 뭘로 보고 계세요? 컴퓨터? 아니면 폰? 아마 대부분 폰이겠죠? 있잖아요. 지금 여러분 손에 있는 그거요. 그게 단순한 기계일까요? 아니거든요. 신이에요. 오늘은 전 세계 오십억 명이 믿고 있는 새로운 종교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바로 휴대폰 컬트 손안의 신입니다. 준비되셨어요? 지금부터 여러분이 얼마나 신실한 신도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뭘 하죠? 세수? 기도? 스트레칭? 아니잖아요. 폰 확인이에요. 침대 옆에 놔둔 폰을 집어들고 화면을 켜요. 카톡 왔나? 인스타 알림 왔나? 메일 왔나? 배터리 삼십 퍼센트 남았네. 아, 충전기 꽂아야겠다. 있잖아요. 이게 뭔지 아세요? 예배거든요. 예전에는 아침에 일어나면 기도를 했어요. 지금은 폰을 확인하죠. 예전에는 하늘을 향해 손을 모았는데 지금은 화면을 향해 손가락을 움직여요. 이게 현대판 조배거든요. 아침 예배,